자, 그 다음에 이제 봉사활동 영역입니다. 봉사활동 영역은 이제 올해 어, 유일하게 이제 바뀐 부분인데요. 원래 작년까지는 일, 이, 삼 학년의 시수와 점수가 동일했습니다. 그러니까 어, 한 시간부터 일곱 시간까지는 육 점, 여덟 시간부터 열일곱 시간까지는 칠 점 뭐 하는 그 시수와 점수가 다 동일했는데, 올해 삼 학년들은 감염병 영향으로 이 기준이 이제 낮춰졌습니다. 그건 이제 뭐 물론 내부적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건데요. 어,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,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시수, 삼 학년 시수가 여섯 시간인데 산출 점수가 칠 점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일 학년이었다면은, 일 학년, 이 학년이었다면은 여섯 시간이면 육 점으로 계산이 됐겠죠. 근데 이제 삼 학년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계산이 틀려졌고요. 어, 해당되는 그 봉사활동 시수를 수정을 하는 방법은 이 가산 점수, 이 항목에 이렇게 이제 열려 있습니다. 이 항목에 직접 입력 처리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근데 이제 항상 이제 학년별로 구 점이 만점이기 때문에 그 이상 점수를 입력을 하면은, 예를 들어서 뭐 지금, 어, 칠 점, 산출 점수가 칠 점인데 삼 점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저장을 하면 뭐 이런 에러가 이제 발생하게 되겠죠. 뭐 마찬가지로 이 뭐 점수가 없는데 가산점을 그냥 구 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사유를 뭐 입력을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은 뭐 이상이 없지만 가산 점수를 뭐 십 점, 학년별로 뭐 이 이상 크게 입력을 하면은 한도보다 큽니다. 이런 메시지가 나옵니다. 그래서 그, 그 학년별 한도에 맞게 이제 점수를 잘 입력을 하시고요. 어, 뭐 내용대로 예를 들어서 이제 만점에서 이제 빼는 것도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칠 점이 설정이 되는데 실제로 보면 시수가 뭐 칠 점이 아니라 이제 육 점으로 계산을 해야 된다 하면은 마이너스 일 점 이렇게 점수를 주시고 저장, 어, 사유도 이제 입력을 하시고 저장하게 되면은 어, 이 점수가 산출 점수에서 일 점이 빠진 육 점으로 계산이 됩니다. 그래서 합계 점수가 육 점, 어, 요 육 점 더해서 십이 점, 이 내부적으로 그렇게 계산이 되겠죠. 이 봉사활동 시수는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삼 학년들의 그 계산되는 점수가 일, 일 학년, 이 학년과 계산하는 방식이 다르다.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